재료는 믹싱볼, 휘핑기, 스틱커피, 설탕, 우유, 따뜻한 물, 브라운 펄. 믹싱볼을 준비해줍니다. 설탕이 없는 스틱커피 네 개 잘라서 믹싱볼에 넣어줄게요. 톡! 샤라라라라. 제품마다 양이 달라서 믹싱볼 바닥이 덮일 정도면 될 거예요. 다음은 설탕. 으쌰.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커피 스푼으로 소복한 네 스푼이에요. 물은 커피와 설탕이 녹을 만한 최소한의 양으로 조금 조금씩. 긴장해서 손이 떨리고 <laughs> 찔끔찔끔 새고 있습니다. 커피와 설탕이 잘 녹도록 저어줍니다. 착착착착. 착착착착. 거품이 생기기 시작하면 휘핑기를 믹싱볼에 넣고 작동시켜줍니다. 드르르르르. 한 방향으로 계속 젓다 보면 점점 크림처럼 되직해져요. 냠이프씨의 화려한 손놀림. 오. 크림처럼 뽀잉뽀잉해지고 휘핑기 끝에 뾰족산이 맺히는 거 보이시나요? 옆으로 기울여도 잘 흐르지 않아요. 이제 잔을 준비합니다.
맛과 재미를 더해줄 브라운 펄을 꺼냈어요. 요런 소포장에 액체와 펄이 들어있습니다. 액체는 따라내고 펄만 가져왔어요. 또로로로롱 넣어줄게요. 촉촉하고 용롱용롱한 펄이에요. 우유는 무난하고 대중적인 서울우유를 준비했어요. 삼분의 이 정도 잔을 채워줍니다. 펄들이 굴러다녀요. 또로로로롱. 만들어둔 달고나 커피를 얹어볼게요. 조금만 덜어 되직한지 테스트를 해봅시다. 괜찮은 것 같아서 남은 잔을 다 채워볼게요. 조금 흘러넘쳐도 <laughs> 이쁠 거예요. <laughs> 공간을 메꿔주면서 천천히 넣어줍니다. 마지막 스푼. 잘 들어가라 뿅뿅. 짜잔, 완성이 되었어요. 뽀잉뽀잉한 달고나 한 스푼. 우유와 섞어봅시다. 점점 커피 우유색이 되어가고 있어요. 펄들도 사정없이 저어버리기. 떼구르르르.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달고나 커피 우유와 함께 즐거운 티타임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떼구르르르.